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특별한 음식 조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보약 같은 효과를 자랑하는 상추와 그 상추랑 정말 잘 어울리는 음식들입니다. 상추는 흔히 쌈장과 함께 쌈을 싸먹는 채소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죠. 자연의 힘을 담은 이 조합들이 어떻게 여러분의 식탁을 더 건강하고 맛있게 만들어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상추의 매력부터 파헤쳐 볼까요? 먼저 상추가 왜 이렇게 대단한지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상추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이 가득한 채소로 우리 몸에 여러모로 이롭답니다. 소화를 부드럽게 돕고 피부 건강을 챙기는 데도 탁월하죠. 게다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도 한몫한다고 해요. 이렇게 좋은 상추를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추와 환상적인 시너지를 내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일. 닭가슴살, 다이어트의 황금 콤비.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닭가슴살이에요. 닭가슴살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의 대명사죠. 근육을 유지하거나 키우고 싶은 분들께는 더없이 좋은 선택이고요. 이 닭가슴살을 상추와 함께 먹으면 어떤 매직이 일어날까요? 담백한 닭가슴살과 상추의 신선함이 만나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이 뚝딱 완성된답니다. 예를 들어 구운 닭가슴살을 상추에 싸서 한 입 먹어보세요. 쌈장 조금 곁들이면 맛도 영양도 두 배로 업그레이드돼요. 이 생선, 심혈관 건강에 든든한 파트너. 두 번째는 생선입니다. 특히 연어나 고등어처럼 기름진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에 정말 좋죠. 상추와 함께 먹으면 생선의 깊은 풍미와 상추의 아삭함이 어우러져 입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상추가 가진 섬유질이 생선의 영양소와 함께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한몫한다고 하니 이 조합은 정말 놓칠 수 없죠. 간단하게 구운 생선을 상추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더 상큼해진답니다. 삼. 두부, 채식주의자의 건강한 친구. 세 번째는 두부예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채식주의자나 고기를 줄이려는 분들에게도 인기 만점이죠. 상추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은 물론 영양 밸런스까지 챙길 수 있어요.
두부를 살짝 구워서 상추에 싸먹으면 부드러운 두부와 아삭한 상추의 조화가 정말 끝내줍니다. 여기에 간장 소스를 살짝 곁들이면 한 끼 식사로도 손색없죠. 보너스 조합, 아보카도, 마늘, 레몬. 이외에도 상추와 찰떡궁합인 음식들이 많아요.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피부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마늘은 면역력을 챙겨주는 데 최고죠. 레몬은 비타민 씨 덕분에 피로 회복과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고요. 이 음식들을 상추와 함께 샐러드로, 쌈으로 혹은 간단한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시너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 어떠신가요? 상추와 함께하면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선사해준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조합들을 활용해서 식단에 작은 변화를 주어보세요. 자연이 주는 신선한 채소와 영양 가득한 식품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콘텐츠로 자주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상추와 찰떡궁합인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